오월 가정의 달, 어른도 행복하고 아이도 즐거운 그런 달이죠. 이렇게 나이와 상관없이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곳 있을까요? 뭐 사실 영화관에만 가도 나이 기준에 따라 볼 수 있는 영화, 볼 수 없는 영화 있고요. 놀이공원에 가도 아이들만 즐겁습니다. 그런데 왠지 이곳은 남녀노소 모두의 입맛에 맞을 것 같은데요. 바로 탈춤입니다. 지루할 것 같다고요? 아닙니다. 일단 믿고 한번 가보시죠. 신채희 씨가 은율 탈춤 전수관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.
예, 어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, 아, 이천십팔 년 상반기 은율탈춤 전수관 전통 민속 놀이마당 무형문화재 상설 공연 오늘이 시작하는 날입니다.
지난 일요일 인천 수봉공원 한켠에 있는 은율탈춤 보존회 전수관 앞마당에서는 올 상반기 상설탈춤 공연의 첫 공연이 있었습니다.
시작에 앞서 어, 저희가 오늘 그 인천 시민의 그 평안과 안녕을 기원하고요. 또한 어, 우리 상설 공연이 끝나는 내내 성황리에 잘 이루
국가무형문화재 제육십일 호 은율탈춤 보존회 차부희 회장부터 만나보시죠.
수봉민속놀이마당 무형문화재 상설 공연은요, 우리 인천 시민들한테 좀 더 우수한 문화재들을 이렇게 향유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공연을 마련하게 됐고요.
하는 의미로 어, 먼저 마당 고사를 어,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큰 박수와 함께 마당 고사 시작하겠습니다.
어, 이게 저희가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계속 이어져 내려온 무형문화재 상설 공연이고요. 어, 특히 올해에는 어, 우리 여기에서 처음으로 공연되는 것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뭐 강릉 단오굿, 날매북춤 같은 거는 우리 여기 수봉민속놀이마당에서 아직 한 번도 공연된 적이 없거든요. 그런 우수한 타 지역의 문화재들 와서 공연되고 있고요. 그리고 요 공연은 이제 상반기 여섯 개, 하반기 여섯 개에서 십이 주 동안 계속 진행될 예정입니다.
앞으로 유월 삼일까지 매주 일요일마다 탈춤 공연이 펼쳐질 텐데요. 첫날이니만큼 무탈하게 공연을 마칠 수 있도록 고사도 지냈습니다.
하늘이 시계 족축땅 새길 대국 대비만 엄연전시와 연풍돈 놔두고 이시안양 육번세 삼각산 기봉하고 봉황이 생겼구나. 봉황물로 대국을 짓고 대 앞에는 역저로다.
네, 다음 탈춤
관람하러 온 분 중에 희망하는 분은 앞에 나와서 함께 고사를 지내기도 했는데요.
제일 가장 과자춤, 제삼 가장 행복춤, 제오 가장 무도춤, 제육 가장 미아리용관춤 가장을 한 차례 걸쳐서 이렇게 관람을 하시는데, 어, 여기는 무대가 낮고 관객이 높아요.
이제 고사가 끝나고 본 공연에 들어갔습니다. 탈춤은 무대가 아닌 마당에서 펼쳐지는 놀이인지라 관객과 배우가 하나가 되는 것이 중요한데요. 공연 시작 전 추임새 넣는 연습도 해봐야죠.
왜? 관객이 더 중요한 공연장이기 때문에. 이 마당놀이의 훌륭한 공연은 훌륭한 관객들이 만들어주셔야 돼요. 과묵하면 우리 연예하기 되게 힘들어요. 혹시 추임새 넣는 거 아세요?
거기에 맞춰서 추임새 한번 크게 넣어보도록 하죠. 자, 타령자세 한번 쳐보세요.
자, 어느 정도 연습을 마치고 공연이 시작됐는데요. 첫날 공연은 인천 지역 무형문화재인 은율탈춤이었습니다. 약 이삼백 년 전에 난리를 피해 섬으로 갔다가 고향으로 돌아올 때 부끄러워서 탈을 썼다는 데서 비롯된 탈춤인데요. 지극히 서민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고요. 이날 공연엔 여섯 마당 중 사자춤, 노승춤, 할미 영감 광대춤을 선보였습니다. 이 전통민속놀이마당은 매주 일요일 세 시마다 인천 지역 탈춤뿐만 아니라 강릉, 대구, 익산, 서울 지역의 탈춤도 초청해 선보일 예정이고요. 어린이날에는 이 은율탈춤의 전 마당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어린이날 연휴에 아이들과 부모님을 함께 모시고 갈 만한 곳 아직 못 찾으셨다고요? 수봉공원 은율탈춤 전시관으로 가보세요. 세대 불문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.
무당 나오는 것이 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. 사자춤. 우리 어린이들이 봐도 안, 안 어려울 것 같아.
다 재밌던데요. 뭐 노인네들이라 그런 것도 다 재밌어요.
딱 좋아요. 그래서 저도 모르던 것들 같이 배우게 되고 우리의 문화, 문화나 역사 이런 것도 많이 알게 되고 효 이런 것들 들어 있더라고요. 보니까 애들이 다 이렇게 약간 예의 바라지는 이런 것.
전통이라기보다 우리가 잘 모르잖아요. 저희는 아직 어리니까. 근데 몸이 따라주는 거 보면 아무래도 한민족의 그 진짜 저- 예, 본능이 일깨워지는 것 같아서 저도 보면서 계속 얼수를 계속 할 수밖에 없었고 발이 계속 박자에 맞춰지더라고요. 그래서 내용도 너무 재밌게 봤고 근데 아- 아쉬운 게 딱 있는 게 아, 그러면 이 탈춤이 조금 더 사람들이 더 친숙하게 가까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느껴졌어요.
어쩌면 매번 보는 로봇, 자동차, 블록 쌓기보다 더 신명나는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. 인천 지역의 무형문화재부터 각 지역의 탈춤까지 선보인다고 합니다. 색색의 다양한 탈을 쓰고 얼쑤절쑤 어깨를 흔드는 탈춤. 바로 내 눈앞에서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은율탈춤 전시관 신채희 씨와 함께 다녀왔습니다.